교우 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지요? 오늘 아침 함께 묵상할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참고 견디십시오. 보십시오. 농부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땅에 내리기까지 오래 참으며 땅의 귀한 소출을 기다립니다. 여러분도 참으십시오. 마음을 굳게 하십시오. 주님께서 오실 때가 가깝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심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서로 원망하지 마십시오. 보십시오. 심판하실 분께서 이미 문 앞에 서 계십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한 예언자들을 고난과 인내의 본보기로 삼으십시오. 보십시오. 참고 견딘 사람은 복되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욥이 어떻게 참고 견디었는지를 들었고 또 주님께서 나중에 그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주님은 가여워하시는 마음이 넘치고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크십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야고보서의 말씀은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의 이름을 빌려 기록된 편지입니다. 학자들은 아마도 이 편지가 야고보의 친서가 아니라 후대에 야고보의 이름을 빌려서 기록된 편지라고 봅니다. 이 편지가 기록될 당시에는 예루살렘에서 아주 큰 박해가 있었고 그로 인해서 그리스도 공동체는 여기저기로 흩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초기 그리스도교인들은 이렇게 어려운 박해 상황 속에서 물론 신앙을 반듯하게 지키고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끝날 줄 모르는 시련들로 인해서 신앙에 대해서 회의감을 느끼면서 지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말씀은 인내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야고보서가 말하는 인내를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가 야고보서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지점이 있진 않은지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는 바울의 이신칭의, 그러니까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그 내용과 행위를 강조하는 이 야고보서의 내용이 마치 반대되는 것처럼 그렇게 배워오곤 했습니다. 하지만 야고보서는 결코 믿음을 터부시하지 않습니다. 야고보서가 믿음이 행함으로써 완성된다라고 강조했던 것은 우리가 믿는 내용이 결코 삶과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의미이면서 동시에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구체적인 행위들이 신앙생활에 있어서의 회의를 극복하게 만들고 또 믿음을 다시 세우는 계기가 된다라는 의미이기도 했습니다.
야고보서는 오랜 박해에 시달리면서 회의감을 느끼고 공허함을 느끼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면서 그 시련의 의미를 깨닫고 공허해진 믿음을 다시 세우라고 권면합니다. 구체적인 행동으로 서로 사랑을 주고받는 일, 또 함께 연대하면서 서로를 살리고 일으켜 세우는 그런 경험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장 강력한 것이라는 그 우리의 믿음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십자가 사랑의 능력을 믿는다고 하면서 실제로 삶에서는 자기 희생을 단 한 번도 실천해본 그런 경험이 없다면 그 믿음은 어떨까요? 아마 그 십자가 사랑은 나와는 상관없는 공허한 문장이 되거나 그저 공허한 교리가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야고보서는 오랜 시련으로 회의감에 빠진 공허함에 시달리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에게 그저 참으라는 인내를 말했던 것이 아니라 그 시련의 의미를 찾도록 안내하고 공허함을 사랑의 실천으로 극복하면서 믿음의 능력을 다시 일깨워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공허함은 우리가 믿는 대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믿는 내용의 실제적인 능력을 체험하는 그런 경험이 부족했기 때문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공허함을 느낄 때 사랑과 연대가 필요한 자리로 나아가서 우리가 믿었던 내용을 삶으로 직접 실천하고 그로 인해서 다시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그 내용이 단단해지는 그런 놀라운 경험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는 그 말씀도, 그리고 믿음이 행위로서 완성된다는 그 말씀도 서로 대립되는 문장으로 이해하지 아니하고 믿음과 행위의 관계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행동하면서 살아가도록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 믿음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야고보서는 농부와 예언자 욥을 인내의 본보기라고 말합니다. 농부는 주변이 어떠하든지 또 상황이 어떠하든지 날씨가 어떠하든지 묵묵히 해야 할 일을 성실히 합니다. 파종하고 수확하기까지 농부는 한시도 쉬지 않고 해야 할 일을 합니다. 비바람이 몰아칠 때도 가뭄이 심해서 논바닥이 갈라질 때도 농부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해야 할 바를 합니다. 예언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변에서 비바람이 몰아치는 것 같은 냉랭한 반응이 쏟아지더라도 예언자는 말씀 심기를 멈추지 않고 제 역할을 계속 해냅니다.
그럼 욥은 어떤 인물일까요? 욥이 당한 고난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고난이었습니다. 거기에 욥의 친구들은 그 고난이 죄 때문이라면서 용의, 욥의 영혼마저 상하게 했지만 욥은 끝까지 하나님을 놓지 않고 하나님을 찾아가며 신앙의 씨름을 계속했습니다. 십일 절은 이렇게 믿음으로 참고 견디어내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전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뿌리에는 무엇보다 주님은 바로 가여워하시는 마음이 넘치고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크신 분이다 라는 아주 단단한 고백이 그 바탕에 있습니다. 신앙의 회의감이 들고 또 공허한 믿음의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그런 어려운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그럴수록 우리를 향해 가장 큰 사랑을 보여주신 분을 신뢰하면서 농부처럼 예언자처럼 우리가 해야 할 일들, 서로 섬기고 서로를 살리는 그 일들을 더 집중해서 나갑시다. 우리가 믿는 대로 살아갈 때 상황이 내 맘 같지 않더라도 인내하면서 믿음으로 삶을 살아나갈 때 우리는 공허함을 넘어서고 회의감을 넘어설 놀라운 믿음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을 신뢰하면서 그 믿음을 삶으로 살아내면서 인내의 본을 보여준 신앙의 선배들이 있기에 우리도 오늘을 견디어낼 수 있는 용기를 얻습니다. 주님, 우리가 시련과 고통으로 회의감과 공허함에 빠질 때 우리를 가여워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을 다시 한번 신뢰하게 하시고 어려운 시간 가운데서도 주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을 삶으로 살아내면서 믿음의 놀라운 능력을 직접 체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